올해 벤처 스타트업 종사자는 칠십육만 천 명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와 비교해 육만 칠천육백 명 늘었습니다. 벤처 스타트업의 고용 증가율은 전체 고용보험 가입자 증가율보다 약 세 배 높았는데, 특히 벤처 투자를 받은 기업의 고용 창출 효과는 이보다 더 높았습니다.
벤처 투자받은 기업의 고용 증가율은 약 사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이는 전체 고용보험 가입자 증가율보다 무려 열두 배 이상이 높은 것이며.
벤처 스타트업 종사자의 연령별 성별 분포를 분석했습니다. 만 이십구 세 이하 청년은 이십만 사천사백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지난해와 비교해 만 오천백 명 늘었는데 전체 종사자의 이십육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여성은 이십사만 구천사백 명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보다 이만 팔천오백 명 증가해 전체 종사자의 삼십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일자리 창출 효과는 상위 열 개 기업에서 더욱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. 이들은 모두 사천 명을 신규 채용했는데 기업당 사백다섯 명을 고용한 셈입니다. 전체 평균과 비교해 무려 이백 배나 높았습니다. 이들 가운데 고용 증가율 일 위는 신선식품 배송 플랫폼인 컬리가 차지했습니다. 모두 칠백일 명을 신규 채용했습니다. 비공개 기업을 제외하고 사 위는 우아한 형제들, 칠 위는 패스트파이브, 구 위는 비바 리퍼블리카로 나타났습니다. 벤처 스타트업 가운데 유니콘 기업의 고용 유발 효과도 돋보였습니다. 유니콘 기업 이력이 있는 열네 개 기업은 삼천구십이 명을 신규 채용했는데 기업당 평균 이백이십일 명을 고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밖에도 올해 신설된 벤처 스타트업 구십이 곳의 신규 채용 인원은 팔백삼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케이티비 김경호입니다.